포효하거나 쫓아갈 필요도 없다. 하마가 있으면 강 전체가 조심스러워진다. 물 위로 떠오를 때마다 수톤에 가까운 근육 덩어리가 물을 떨리게 하는 듯하다. 가볍게 한번 밀어내는 동작만으로도 질서가 다시 잡힌다. 한 걸음만 앞으로 나와도 다른 모든 동물들이 거리를 둔다. 야생에서는 겉보기에 온순해 보이는 이 동물의 권위를 누구도 시험하려 들지 않는다. 그 고요한 겉모습 뒤에는 자연이 인정할 수밖에 없는 힘이 숨어 있다. 하마는 초식동물로 대부분의 시간을 물속에 머물며 천을 식히고 휴식을 취한다. 밤이 되면 물가를 떠나 풀을 뜯기 시작하며 매일 밤 약 100kg에 달하는 식물을 먹는다. 이 식물들은 무게가 2톤이 넘는 몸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주요 에너지원이다. 그러나 관찰자들은 특별한 행동을 기록한 적이 있다. 때때로 하마가 물에 떠다니는 동물의 남은 부분 일부를 먹는 모습이 보이는데, 이는 주로 악어가 남긴 잔여물이다. 이 현상은 매우 드물지만 생물학적으로 분명한 의미가 있다. 미네랄이나 단백질이 부족한 시기에는 하마가 그 잔여물에 남은 영양분을 활용하기도 한다. 이 행동은 사냥 본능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환경이 제한적일 때 자연스럽게 영양을 보충하는 방식이다. 겉보기에는 온순한 초식동물처럼 보여도 아프리카의 거친 생태 속에서 하마는 유연하게 적응하며 삶의 리듬을 이어간다. 아프리카 포식 사슬의 가장 꼭대기에는 사자가 자리 잡고 있다. 힘은 지능과 질서 있는 대형을 따라 움직인다. 무리 생활을 하는 유일한 고양이과 동물답게 정보와 결정이 무리 전체에 빠르게 전달된다.
몸무게 약 230kg에 이르는 성체 수컷 사자는 짧은 거리에서는 시속 거의 80km까지 폭발적으로 가속할 수 있다. 그럼에도 이들에게 가장 큰 장점은 여전히 개체들 사이에 빈틈없는 호흡이다. 모든 선택은 에너지를 아끼고 가장 알맞은 순간을 고르는 쪽으로 기울어 있다. 하마는 사자에게 거의 우선 순위 대상이 되지 않는다. 사자가 두려워서가 아니라 위험과 얻는 것 사이의 계산이 맞지 않기 때문이다. 무리는 어린 하마가 안전한 물가에서 멀어졌을 때나 긴 굶주림 끝에 더 과감한 선택을 해야 할 때만 이 대상을 진지하게 고려한다. 운을 시험해 볼 때조차 사자는 항상 빠져나갈 길을 남겨둔다. 마른 풀숲 가장자리에서 반응을 살피며 지형이 도와줄 때만 거리를 좁힌다. 조금이라도 불리한 징후가 보이면 대형은 곧바로 풀어진다. 하마가 먼저 다투기 시작하는 일은 거의 없다. 하지만 영역이 침범되거나 새끼가 위협받으면 곧바로 반응한다. 순식간에 치고 나가는 가속력과 거대한 체중, 물러서지 않는 태도가 맞물리면 몇 번 움직이는 것만으로도 경쟁자를 물가 밖으로 밀어낸다. 두 종 사이의 마주침은 대개 짧지만 긴장감이 높다. 결과는 물의 깊이와 지형을 누가 더 잘 읽느냐에 따라 달라진다. 대부분은 갈대가 다시 젖혀지고 강가가 조용한 리듬을 되찾으며 마무리된다. 강인함의 상징조차도 취약한 순간이 있습니다. 길 잃은 송아지는 사자에게 쉽게 쓰러집니다. 나이가 많거나 약해졌거나 병든 개체, 그리고 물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서 잡힌 개체는 더 큰 위험에 처합니다. 초원과 강가를 가로질러 사자와 하이에나는 그 빈틈을 노리는 주요 포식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연은 아무것도 낭비하지 않습니다. 개체가 쓰러지면 청소 동물들이 나타납니다. 독수리, 하이에나, 물고기, 그리고 수많은 작은 수생 생물들이 각자의 몫을 차지합니다. 영양분은 토양과 물로 돌아가 풀과 해조류의 먹이가 되고 우기에 지나가는 무리에게로 돌아갑니다.
이야기는 재생으로 끝납니다. 약한 개체의 상실은 더 강한 개체군을 위한 공간을 열어 개체 수와 식량 공급의 균형을 맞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꾸준한 리듬 속에서 아무것도 낭비되지 않고 강둑은 조용하고 지속적인 규칙에 따라 계속 움직입니다. 하마는 풀을 뜯어먹는 초식 동물이지만 몸집은 마치 장갑차와 같다. 몸무게는 최대 약 1.8톤까지 나가면서도 짧은 거리는 시속 약 50km로 치고 나가 모래톱을 흔들 수 있다. 길이 약 50cm에 이르는 송곳니 두 개는 약 130kg 제곱센티미터에 해당하는 강한 물기 힘을 낼 수 있는데, 이는 대형 포유류 가운데서도 드문 수치다. 하루의 절반을 물속에서 보내며 물살을 마치 지도 읽듯 파악하고 깊은 물골과 강 어귀, 모래톱을 중요한 길목처럼 지킨다. 낯선 존재가 이 물가로 들어오면 금세 압도당한다. 요란한 과시 없이도 이 동물의 힘은 스스로 세운 질서에서 나온다. 강가 전체가 그 조용한 규칙을 알고 있다. 야생에서 하마의 영역 경계는 같은 종만 들어올 수 없는 구역일 뿐 아니라 때때로 다른 동물들에게도 안전한 완충지대가 되곤 한다. 물을 흔드는 어떤 존재라도 즉각 반응을 일으키며 악어도 예외가 아니다. 영양이나 얼룩말이 악어에 의해 강가로 끌려 들어가면 살아날 가능성은 거의 없다. 하지만 그 갈등이 하마가 지키는 구역 안에서 벌어진다면 상황이 달라질 수 있다. 영역을 지키려는 본능이 하마를 움직이게 하며 가장 강하게 움직이는 방향으로 빠르게 돌진하게 만든다. 이 강한 돌진 때문에 악어가 움직임을 멈추고 뒤로 물러나는 경우가 여러 번 목격되었다. 하마가 일부러 다른 동물을 구하려는 것은 아니다. 단지 스스로를 지키려는 행동이 다른 종에게 뜻밖의 탈출 기회를 만들어줄 뿐이다. 자연의 엄격한 질서 속에서 보호자와 수혜자의 경계는 본능과 영역이 겹치는 순간 그저 흐려질 뿐이다.
나일악어는 물속에 숨어 있는데 탁월한 달인이다. 길게 쫓아가거나 요란하게 움직일 필요가 없다. 물 위로는 눈과 콧구멍만 드러낸 채 조용히 기다린다. 물가에 빈틈이 보이면 짧은 돌진과 강하게 물어붙드는 동작으로 순식간에 거리를 좁힌다. 이 매복 사냥꾼의 크기는 압도적이다. 몸길이는 약 6m까지 자라며 몸무게는 730kg을 넘을 수 있고 물기 압력은 약 260kg 제곱센티미터로 추정된다. 이 강한 힘은 물속에서 몸을 비트는 회전 동작으로 뒷받침되며 그 동작은 악어가 자리를 지키게 하고 상대의 균형을 순식간에 무너뜨리게 한다. 고요한 강가의 한 구역에서 무리와 떨어진 어린 하마 한 마리가 다시 안전한 구역을 찾으려 하고 있었다. 하지만 수면 아래에서는 위험이 이미 숨어 있었다. 악어의 빠른 공격으로 그 어린 하마는 더 이상 빠져나갈 기회를 얻지 못했다. 강은 다시 고요해졌지만 새끼를 잃은 어미 하마의 곁에는 메워지지 않는 빈자리가 남았다. 상류에서는 또 다른 악어 한 마리가 들어가서는 안 될 구역, 성체 하마 무리가 지키는 물가로 떠밀려 들어갔다. 커다란 머리들이 천천히 수면 위로 떠오르며 무리는 침입자를 향해 원을 좁혀갔다. 거친 몸 충돌과 강한 압박이 이어지자 악어는 몸을 돌려 필사적으로 빠져나갈 길을 찾기 시작했다. 압도적인 체구와 단단한 의지를 가진 무리에게 둘러싸인 악어는 결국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 물러나는 선택을 했다. 강은 다시 평소의 고요함을 되찾았지만 하나의 메시지는 분명히 남았다. 하마들이 모인 곳에는 어느 외부자도 함부로 들이닥치지 못한다.
하마는 깊은 수로만 지키는 것이 아니다. 사바나 가장자리에 있는 넓은 진흙 웅덩이에서도 휴식을 취한다. 이 진흙지대는 천을 조절하고 수분 손실을 줄이며 강과 초원을 오가는 자연스러운 이동 지점 역할을 한다. 하마에게는 더위를 피하는 그늘이자 자신의 영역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경계선과도 같다. 때때로 포식자는 약한 초식동물을 이러한 진흙 구역으로 몰아넣어 도망칠 길을 막는다. 작은 영양인 임팔라가 자주 궁지에 몰리는 종이다. 하지만 그 진흙 웅덩이에 이미 하마가 누워있다면 상황은 즉시 완전히 달라진다. 하마에게 진흙 구역 안에서 허락되지 않은 움직임은 모두 침범이다. 즉시 앞으로 튀어나가 거리를 좁히고 외부를 향해 강하게 압박하며 쫓아낸다. 진흙 속에 갇힌 초식동물은 포식자가 다가오기 전에 하마의 통제 아래 들어간다. 강가에 있는 포식자는 하마가 지키는 진흙지대로 들어올 엄두를 내지 못한다. 순식간에 상황이 뒤바뀐다. 먹잇감에게는 빠져나올 수 없는 함정처럼 보였던 그 장소가 하마가 넘을 수 없는 경계를 지켜내는 공간으로 변한다. 거친 야생의 리듬 속에서도 하마는 강을 지키는 수호자로 사납지만 조용합니다. 의도적이든 본능적이든 모든 행동은 이 생태계의 균형을 형성하는 데 기여합니다. 물은 끊임없이 흐르며 강인함, 본능, 그리고 자연의 질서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야생으로 향하는 이 여정이 마음에 들고 동물 세계의 경이로움을 계속 탐험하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이 조용한 거인의 여정은 계속됩니다. 매일 새로운 이야기가 들려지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